자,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죠. 보어절 이끌고 있는 명사절이고요. that 뒤에 완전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도 있죠. what으로 바꾸면 틀리고 이 that절 안의 주어가 요거기 때문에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두 개고 caused. 어차피 과거니까 뭐 수일치는 안 맞추고요. other 다음에 복수 명사입니다. 그다음 cause 목적어 to 동사. 이 evolve는 지금 자동사로 쓰인 거라서 뒤에는 the way가 목적어는 아니고 얘는 뭐 in the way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다음 the way 다음에 how는 못 쓰죠. that이나 in which나 by which는 써도 됩니다. 얘는 대동사죠. evolved를 받을 거예요. 이건 내용 볼 때 다시 할게요. 그리고 얘는 주격관대와 동사고요. 요놈이 주어고 동사는 여기 있죠. 그 다음 얘가 주어고 동사는 요 멀리 있습니다. 그 다음에 to imagine and predict and plan 이렇게 세 개 병렬이고 to는 생략돼 있는 거고 predict의 목적어로 의주동이 와 있어요. 얘는 간접 의문문으로 명사절입니다. 서술형 충분히 가능하고 얘는 사형식 동사라서 목적어 두 개죠. 누구에게 무엇을. 그리고 each 다음엔 단수고 얘는 다시 주격관대와 동사입니다. outthink가 동사예요. 그 다음 동사는 여기 있고요. 그러니까 tribe의 동사는 여기 있고 얘는 주격관대 안의 동사고 be likely to 동사를 썼고 그 다음 여기는 과거를 썼고 여기는 would를 썼네요. 어, 그 다음 명사 다음 이렇게 형용사 구가 나오면 이 사이에는 주격관대와 비동사가 빠져 있습니다. 얘를 부사로 쓰면 틀리고요. You and I 둘이 주어기 때문에 동사는 are. 어법 및 서술형 출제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내용도 한번 볼게요. 사실 질문을 하면 답을 하고 질문에는 주제가 답에는 주장이 있습니다. 어떻게 인간의 마인드가 발전했을까? 진화했을까? 한 가지 가능성이란 경쟁과 갈등이 다른 인간의 부족과의 경쟁과 갈등이 우리의 뇌가 진화하게 했을 거야. 그 뇌가 진화했던 방식으로. 얘는 부사인 거죠, 그냥. 인간 부족은 어, 더 우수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 인간 부족의 적들보다 심지어 약간이라도요. 소유했어요. 필수적인 장점을요. 능력. 너의 부족의 능력인데 상상하고 예측할 어디서 언제 적대적인 적이 적의 부족이 공격할지를 그리고 그에 따라서 계획할지를 하는 너의 부족의 능력은 능력을 꾸미고 있죠. 줍니다. 너의 부족에게 상당한 군사적 이점을 주죠. 인간의 생각은 무기가 되었고요. 생존의 투쟁에서요. 즉 무기입니다. 동격. 훨씬 더 얘는 very를 안 쓰면 됩니다. 비교급이라. 훨씬 더 결정적인 무기가 되었죠. 그것 이전에 다른 어떤 것보다. 됐고 얘도 요 weapon 다음에 주격관대랑 비동사 정도 빠져 있겠다. 맞죠? 형용사니까. 네. 그리고 이러한 정신적 이점이 적용되죠. 계속요. 각각의 이어지는 세대에서. 얘는 삽입으로도 괜찮습니다. 부족, 어, 그 부족의 적보다, 상대보다 더 우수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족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았죠. 전투에서. 그런 다음에 유전자를 전달할 수 있었죠. 담당하는 이러한 정신적인 우위를 그 부족의 자손들에게. 당신과 나는 자손이에요. 승리자들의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에 말하고자 하는 말 다 한 거야. 어떻게 인간의 생각이 진화했지? 음, 이건 경쟁과 갈등이 우리 뇌가 진화하게 한 거지. 적보다 더 우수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족이 어, 우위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능력인데 적대적인 적 부족이 언제 어디서 공격할지 계획 세우는지 그게 이점을 줬고, 인간의 생각이라는 건 생존의 투쟁에서 무기가 되었고, 그리고 이 정신적인 장점, 우위는 적용됐죠. 계속 다음 세대에 걸쳐서. 부족, 적보다 더 우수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족은 전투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고 유전자도 전달할 수 있잖아. 살아남으니까. 정신적인 장점을 어, 담당하는 후손들에게. 이 offspring과 descendants는 같은 의미죠. 동의어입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승리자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전체가 말하고자 하는 건 부족 간의 경쟁과 갈등이 인간의 생각 그리고 두뇌 진화에 미친 긍정적 영향입니다. 어법 서술형 좋다고 했고 어, 삽입이 가능하니까 순서도 가능하고요. 대의파악은 뭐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